따기 위해서 얼마나 그 노력합니까? 어? 얼마나 노력해요. 저희 부부도 항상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노력 없이 되는 거 하나도 없다. 하나도 없다. 어? 노력해야 돼요. 전화하세요. 전화하는 것도 노력이에요. <laughs> 저한테 전화하세요. 어? 뭘 바래서가 아니에요. 알려주겠다는 것이에요. 값없이. 저는 엄청난 돈을 들어가면서 배웠습니다, 여러분. 이 년 동안 서울에서 부산까지 이 년 동안 다 했어요. 이 년 동안. 매주, 매주. 나보다 좀 더 낫다 할게요. 그렇게 해서 배운 결과예요. 자, 그래서 구 절에 여러 가지, 예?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다른 교훈이 뭡니까? 다른 교훈, 다른 복음, 다른 영이에요. 예? 예? 끌리지 말라. 끌리지 말라. 그러니까 절제할 줄 알아야 돼, 그것도. 뭐 보고 싶어도 알지. 먼저 주님 말씀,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했으니까 주님의 의를 주님이 기뻐하실까 그걸 봐야지. 그리고 보려면은 보되, 예? 비유로 보세요. 비유로. 비유 보는 거 뭐 그 실제도 아닌데 뭐 비유로. 비유로 보셔요. 비유로 보면 많은 것을 깨달아 또 오니까. 여러 가지, 응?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 마음은, 마음은 은혜로, 어? 마음은 은혜. 은혜가 뭡니까? 그리스도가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그리스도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그리스도예요. 어? 굳게 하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에? 에, 지혜가 곧 그리스도예요. 복이 뭡니까? 그리스도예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않고 시편 일 편, 어? 음. 반석이에요. 능력이에요. 길이에요. 진리예요. 빛이에요. 생명이에요. 어? 어. 그걸로서 굳게함이 아름답다 말합니다. 굳게함이. 예? 세상 먹을 거 음식으로서 할 것이 아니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행하는 자는 유익을 얻지 못하느니라. 육체 끌려가지 말라는 말이에요. 육체는 하나님께 뭘 먹을까, 뭘 입을까, 뭘 마실까 하지 말라. 어? 어. 하나님 다 아신다. 나는 새를 보라, 들의 백합을 보라. 에? 하나님 다 아셔요. 그 먹을 거 입을 거. 근데 끌리지 말란 말입니다. 그런데 마음 두지 마세요. 먼저 그 의와 그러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들어가도 나가도 어? 복을 받게 하셔요. 저는 그런 복을 받고 있어요 지금. 음? 음. 자, 오늘 제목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네.
예, 영원토록 동일하셔요. 영원토록. 하나님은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분이에요. 예? 그러니까 어제는 영원한 영원 전, 오늘은 현재, 우리가 현재 우리 주님과 더불어 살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 주님은 일팔로 팔일로 상관하신다니까. 지난번 말씀드렸죠. 어? 어. 예수님께서 공생애 때, 에? 공생애 때 여러 귀신 들린, 귀신을 들어가지고 어, 옷을 입지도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귀신이 하는 말, 네 이름이 무엇이냐? 군대 귀신이야. 그들이 소리치죠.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어? 우리를 쫓아내지 마옵소서. 상관이 없으면 여러분, 음? 상관이 없으면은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해 아래 있는 모든 수고가 헛되고 헛된 것들입니다. 상관 있는 삶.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까 그분의 상관 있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분이 꼭 상관하셔야 돼요. 일팔로 팔일로 상관하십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아버지 저희들을 사랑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랑의 말씀 감사합니다. 은혜의 말씀 감사합니다. 능력의 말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나 영원토록 동일하다. 아버지 동일하신 분이 상관하시니 감사합니다. 수직의 인격화, 수직의 체질화, 습관화 아버지 되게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주님과 상관있는 삶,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 영원토록 동일하시오니 주님과 동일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